자, 잘 녹화가 되고 있겠지? 아, 아. 자, 마이크 테스트. 자, 같이 해보겠습니다. 물질 변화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물질 변화가 무엇일까요? 물리 변화부터 한번 볼게요. 자, 물질의 고유한 성질은 변해 안 변해? 변하지 않는다. 자, 물질의 고유한 성질은 변하지 않고 뭐가 변하는 거야? 모양이나 상태가 변하는 것을 물리 변화라고 합니다. 물리 변화. 자, 먼저 이 물리 변화의 특징은 그 이런 변화가 일어나더라도 물질 고유의 성질이 그대로 보존된다는 특징이 있어요. 자, 예를 들어서 먼저 모양 변화부터 살펴보면, 자, 컵이 깨지더라도 그 컵이 유리인 것은 변함이 없잖아. 어, 컵이 깨졌는데 갑자기 금으로 변하지 않죠? 그죠? 은으로 변하거나 하지 않는다고. 그럼 참 좋을 텐데. 자, 종이를 접거나 자른다고 해서 종이가 아닌 다른 새로운 물질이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자, 빈 음료수 캔을 찌그러뜨리는 것도 마찬가지로, 자, 알루미늄 캔 찌그러졌다고 해서 모양이 변한 거지 그 알루미늄이 다른 성질의 무언가로 변하지 않잖아요. 그죠? 자, 두 번째는 상태 변화입니다. 자, 상태 변화. 중학교 일 학년 때 배웠던 내용이잖아요. 고체가 뭘로 변하는 거야? 액체로 변하거나 액체가 기체로 또는 고체가 기체로 변하는 것을 상태 변화라고 해요. 자, 아이스크림이 녹는다. 유리창에 김이 서린다. 자, 물을 끓이면 뭐가 된다? 수증기가 된다. 자, 이런 것들은 상태 변화. 자, 메로나가 녹았어요. 딱 봐도 메로나죠? 어, 어, 맞잖아요. 어, 메로나인데? 상표, 그 상품 이름을 이야기, 이야기하면 안 되나? 자, 메론맛 아이스크림이에요. 녹았어요. 어떻게 돼요? 맛 변해요? 스크류바 변하는 거 아니잖아. 그치? 똑같이 메론맛 날 거 아니야. 자, 확산이라는 건 뭐야? 퍼져나가는 겁니다. 자, 물에다가 이 삼각 플라스크에 물이 채워져 있고 잉크 한 방울 떨어뜨려서 잉크가 어떻게 된다? 퍼져나간다. 퍼진다고 해서 잉크의 성질이 변하지 않습니다. 자, 지호가 주방에서 라면을 끓이고 있어요. 그 라면 냄새가 어떻게 돼요? 퍼져나가죠? 어.
그렇다고 해서 라면 냄새가 퍼지는데 그 냄새, 그 입자, 분자 성질은 변해 안 변해? 퍼져나간다고 해서 변하지 않습니다. 향수 냄새. 자, 이번에도 지호가 어, 친구, 여자 사람 친구를 만나러 갈 때 향수를 뿌렸어요. 냄새가 퍼져나가겠죠? 그죠? 어. 있나? 어, 없죠? 어. 자, 그 다음 용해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용해라는 건 뭐야? 물에 설탕이나 소금과 같은 이런 용질이 녹는 걸 용해라고 합니다. 어, 설탕이 물에 녹았다고 해서 그 맛이 변하지 않아요. 소금을 물에 넣어줬을 때도 마찬가지로 소금, 그 소금, 그 짠맛이 유지되잖아. 그지? 물에 녹였다고 해서 단맛 나지 않잖아. 성질 유지돼요. 자, 따뜻한 우유에 코코아를 녹여주면 뭐 우유의 향도 그대로 남아있고 코코아의 단맛도 동시에 같이 느낄 수가 있죠. <clears throat> 그래서 물리 변화는 고유 성질이 변하지 않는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자, 이번에는 화학 변화인데, 자, 화학 변화는 어떤 물질이 성질이 다른 새로운 물질로 변하는 걸 화학 변화라고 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 연소 반응이 있죠? 연소 반응. 어떤 물질이 탈 때 열과 빛이 발생을 해요. 양초가 탄다. 뭐 나오냐면 이거 태우면 양초 그대로 있는 거 아니잖아요. 없어지잖아요. 양초가 태워지면서 뭘로 변해요? 이산화탄소하고 뭐 물하고 이렇게 변하죠? 자, 종이 태우는 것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변해요. 아, 메테인가스라고 돼 있는데 어, 이거는 연소하면은 열과 빛이 발생합니다. 물론 마찬가지로 이산화탄소랑 물도 같이 동반이 되죠. 자, 태웠을 때 나오는 그 결과물이 어, 태우기 이전과 서로 다른 어, 물질이 나오게 돼요. 이런 걸 화학 변화라고 한다. 앙금 생성 반응 같은 경우 우리 중학교 이 학년 때 배웠던 내용이잖아요. 자, 아이오딘하고 뭐하고 반응해? 납하고 반응을 하면은 아이오딘화 납이라는 노란색 앙금이 만들어졌었지. 자, 이 아이오딘화 납은 아이오딘화 칼륨하고 달라요. 질산납하고 다릅니다. 그 다음에 기체 발생 반응. 어떤 경우에 기체가 발생하냐면 그 달걀 껍질에다가 산성 용액을 떨어뜨려 줬을 때 무슨 기체가 나오냐면 이산화탄소 기체가 나와요. 아니면은 금속에 염산을 떨어뜨려 줄 경우 수소기체가 발생을 하게 됩니다.
전혀 다른 물질이 만들어졌죠. 자, 이런 거요. 화학 변화 중에 기체 발생 반응에 해당이 돼요. 자, 색깔이나 냄새나 맛이 변하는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도 화학 변화, 이거 중요해요. 헷갈리면은 요거 변했는지 안 변했는지 확인해 보시면 손쉽게 화학 변화를 구별해 볼 수 있어요. 자, 메로나 녹으면 똑같이 메론맛 나잖아. 그지? 메로나 맛 나잖아요. 그죠? 어. 근데 맛이 변했다? 그럼 화학 변화다. 예를 들어 고기가 익었어. 생고기랑 불판 위에 구웠을 때랑 맛이 어때요? 다르죠? 고기가 익는 과정은 무슨 변화에 해당이 된다? 화학 변화에 해당이 돼요. 자, 처음에 이제 막 김치 담궜을 때, 김장했을 때, 그때 먹은 김치 맛과 그 다음에 김치 냉장고에서 어느 정도 숙성된 김치의 맛은 서로 어때? 다른 맛이 납니다. 그리고 더 오래된 김치는 어, 신맛이 나죠. 강한 신맛이 나요. 그럼 무슨, 우리가 무슨 김치라 그래? 신김치라고 하고, 그거 주로 밥 먹을 때 먹기보다는 김치찌개에 넣어서 먹죠. 그럼 완전 맛있잖아. 그지? 거기다가 이제 돼지고기 좀, 어? 좀 썰어가지고 넣어주고 두부도 좀 넣어주고 얼마나 맛있어. 자, 그 다음에 특히나 이제 과일들 중에도 그 사과 있잖아. 사과 껍질 깎아가지고 엄마가 이렇게 이쁘게 접시 위에 올려놔서 올려놓고 이제 이거 먹고 가라고 했는데 좀 시간 지나면 색깔 어떻게 돼 있어요? 갈색으로 변해 있죠. 공기 중에 산소와 반응을 해서 갈변 현상에 의해 색깔이 갈색으로 변하게 된 거지. 되도록이면 껍질 깠을 때 좀 최대한 빠르게 먹어주는 게 좋아요. 자, 그 다음에 철이 녹트는 것도 화학 반응에 해당이 됩니다. 자, 이렇게 물리 변화랑 화학 변화를 정리를 해봤고요. 어, 좀 다시 한번 더 내용 정리를 하자면 물리 변화는 모양 변화, 상태 변화, 확산, 용해 이렇게 네 가지가 있었어. 화학 변화는 열과 빛이 발생하는 화학 반응과 앙금 생성 반응, 그 다음에 기체 발생, 마지막에 색깔이나 냄새나 맛이 변하면 화학 변화라고 할 수가 있는 거예요. 되셨나요? 자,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자, 물질 변화에서 입자 배열의 변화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그림 바로 한번 볼까요, 얘들아? 물 분자 보여요? 물 분자 몇 개 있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있네요. 자, 요거 상태 변화, 기화됐대. 이거 이제 물리 변화지. 상태 변화니까.
기체 물질로 변했어. 그러면 이 입자들 간의 간격이 어떻게 돼? 간격이 액체에서 기체로 변하면 좀 더 멀어지죠? 근데 이제 분자 구조가 변화하거나 하지는 않아요. 분자를 구성하고 있는 원자 종류 개수 변해요? 안 변해요? 안 변합니다. 여기서 변하는 건 오로지 딱 하나, 뭐만 변한다? 배열만 변한다. 분자들 간의 거리가 좀 더 멀어지고 그 외에 변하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 배열 종류 개수, 분자 종류 개수, 질량 보존 법칙 성립해서 물질의 총질량도 변하지 않아요. 왜? 원자 종류 개수가 똑같으니까. 됐나요? 자, 다음으로 이번에 여기 지금 전기 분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물이 뭐하고 뭘로 분리돼? 수소랑 산소로 분리가 됐어요. 아. 뭐로 분리됐다? 수소랑 산소로 분리가 됐다. 여기 빨간색이 산소 원자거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산소 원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원자 개수 똑같죠? 수소 원자 몇 개 있어요? 하나, 두 개씩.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해가지고 열두 개 있단 말이야. 반응 후에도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개 들어가 있는 거 볼 수 있다. 원자 종류 개수는 안 변해요. 물리 변화도 그렇고 화학 변화도 그렇고. 다만 분자의 종류가 바뀌었죠. 물 분자에서 수소기체 분자랑 산소기체 분자가 만들어진 거잖아요. 그래서 바뀌는 건 <clears throat> 원자 배열, 분자 종류, 그리고 분자의 종류가 바뀌었기 때문에 물질의 성질도 같이 변했겠지. 대신에 원자 종류 개수 안 변합니다. 원자 종류 개수가 변하지 않았기 때문에 총질량도 안 변해요. 다 정리되셨을까요? 혹시 옆에 더 볼 게 있을까? 뭐 따로 더 볼 만한 내용은 없는 것 같네요. 자, 그러면 그 바로 옆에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